세계 문화유산인 익산 미륵사지에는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추정되는 석등이 있습니다. 아쉽게도 조각으로만 남아있던 석등이 천삼백 년 전 모습을 되찾았는데요. 디지털 기술 덕입니다. 서윤덕 기자입니다.
익산 미륵사지에 놓인 연꽃무늬 돌판, 백제 최대 사찰의 어둠을 밝혔던 석등의 일부입니다. 미륵사엔 석등이 세 개 이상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지금은 조각 열세 점만 남아 있습니다. 국보인 석탑처럼 조명받지 않지만 창건 때부터 천삼백 년 넘는 시간을 견뎌낸 미륵사 흔적 가운데 하나입니다.
익산 미륵사에 남아있는 석등은 삼국통일 이전에 칠 세기 전반에 만들어진 석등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석등 중에 하나라는 점에서.
제 모습을 되찾은 석등이 빛을 냅니다. 지금까지 발견한 석등 조각들을 삼 차원으로 실측한 뒤 디지털로 복원한 겁니다. 여러 조합을 거쳐 원래 형태에 가장 가까웠을 것으로 보이는 석등을 재현했습니다. 디지털 기술이 아니면 할 수 없었던 작업입니다.
무게가 많이 나가는 석등들을 실제로 맞춰볼 수가 없는 환경에서 이것들을 어, 쓰리디로 스캔을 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가상으로 복원을 해서.
익산박물관은 재현한 석등과 복원 과정을 볼 수 있는 특별 전시회를 내년 이월까지 엽니다. 미륵사지 석등을 포함해 현재까지 전해지는 백제 석등 세 점을 한자리에 모아 국내 석등의 기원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KBS News 서윤덕입니다.